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이십오 장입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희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오늘 말씀 역대상 십팔 장에서 보겠습니다. 역대상 십팔 장 일 절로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은 구약성경 육백삼십팔 쪽에 있습니다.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그 후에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항복을 받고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가드와 그 동네를 빼앗고 또 모압을 치매 모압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 조공을 바치니라. 소바왕 하닷에셀이 유브라데 강가에서 자기 세력을 펴고자 하매 다윗이 그를 쳐서 하맛까지 이르고 다윗이 그에게서 병거 천대와 기병 칠천 명과 보병 이만 명을 빼앗고 다윗이 그 병거 백 대의 말들만 남기고 그 외의 병거의 말은 다 발의 힘줄을 끊었더니 다메섹 아람 사람이 소바왕 하닷에셀을 도우러 온지라. 다윗이 아람 사람 이만 이천 명을 죽이고 다윗이 다메섹 아람의 수비대를 두매 아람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 조공을 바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다윗이 하닷에셀의 신하들이 가진 금 방패를 빼앗아 예루살렘으로 가져오고 또 하닷에셀의 성읍 디브핫과 군에서 심히 많은 놋을 빼앗았더니 솔로몬이 그것으로 놋대야와 기둥과 놋그릇들을 만들었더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다윗의 승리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복싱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조지 포먼이라는 선수를 잘 알 것입니다. 그는 유명한 복싱 선수였으며 뛰어난 사업가였고 지금은 거리의 불황아들에게 희망을 전하는 목사로 살고 있습니다. 조지 포먼이 사람들에게 오래 기억되는 이유는 지치지 않는 도전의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복서로서는 할아버지급인 사십오 세의 나이에 다시 링에 도전하여 세계 챔피언이 된 그야말로 인간 한계를 극복한 사람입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십일월 오일 조지 포먼은 사십오 세의 나이로 세계 헤비급 챔피언이었던 이십구 세의 마이클 무어에게 도전장을 던졌습니다. 사람들은 어림없는 일이라고 비웃었지만 그는 십 회까지 버티고 버틴 끝에 회심의 오른쪽 카운터 한 방으로 챔피언 마이클 무어를 쓰러뜨렸습니다. 역대 최고령 챔피언에 등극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조지 포먼이 다시 링으로 돌아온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가 돌보는 거리의 청소년들에게 무엇이든지 결심하면 할 수 있다는 사실을 직접 보여주기 위함이었습니다. 자신이 젊은 시절 거리에서 방황하던 청소년이었고 자신의 부정적 한계를 뛰어넘어 인간 승리의 드라마를 썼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자신과 함께하는 청소년들에게 무한한 가능성이 있음을 보여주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는 지금도 자신에게 배우는 불우한 아이들에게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복 주시고 다스리는 권세를 주셨기 때문에 자신의 모든 한계를 뛰어넘을 수 있다고 믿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시면 조지 포먼과 같은 모습을 하고 있는 사람이 등장하지요. 그가 누구입니까? 바로 다윗 왕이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후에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항복을 받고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가드와 그 동네를 빼앗고 또 모압을 치매 모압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 조공을 바치니라. 그 후에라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약속하셨던 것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었습니까? 다윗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겠다고 역대상 십칠 장 십이 절 말씀에서 약속한 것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다윗의 왕위가 견고하려면 어떻게 할까요? 주변 국가들과의 전쟁에서 승리해야 한다는 거지요. 주변 국가들이 조공을 바칠 수 있어야 평화가 유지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시면 다윗이 블레셋을 어떻게 정복했습니까? 쳐서 항복을 받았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쳐서라는 동사가 십팔 장에서부터 이십 장에 이르기까지 무려 열한 번이 반복해서 등장하는데 이것은 히브리어로 나카라는 동사입니다. 이것은 다윗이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주변에 대적하는 국가들을 완벽하게 정복해 나갔음을 보여주고 있는 단어라는 것입니다. 물론 다윗이 역대하 십칠 장에서도 두 번의 전쟁을 치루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전쟁과는 양상이 전혀 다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역대하 십칠 장에서는 블레셋이 쳐들어왔을 때 방어하기 위한 전쟁에서 다윗이 승리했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 십팔 장에서의 전쟁의 양상은 조금 다릅니다. 이것은 침략해온 적으로부터 방어하기 위한 전쟁이 아니라 선제 공격하고 있는 전쟁이라는 거지요. 이것은 곧 다윗이 블레셋을 쳐들어갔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그냥 어쩌다가 우연히 일어난 사건이 아니라는 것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는 거지요. 이 일이 전에 내가 사사에게 명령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때와 같지 아니하게 하고 내 모든 대적으로 내게 복종하게 하리라고 하셨던 역대하 십칠 장 십 절 말씀의 성취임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가드와 그 동네를 빼앗았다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다윗이 승리했던 원인이 어디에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도우심 때문이었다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블레셋과의 전쟁뿐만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 이 절에서는 다윗이 어느 나라를 공격하고 있습니까? 모압을 공격하고 있지요. 모압을 공격했던 결과가 무엇이었습니까? 모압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 조공을 바쳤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무슨 의미일까요? 다윗이 승리했다는 거지요. 거기에다가 조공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것은 외교적인 관계를 나타내는 것으로서 약소국이 강대국에게 예속되어 선물을 바치는 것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모압이 이스라엘의 속국으로 다윗 왕국에 선물을 드리고 있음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 역사상 블레셋과 모압을 쳐서 제압하고 그들에게서 조공받았던 것이 다윗 시대를 제외하고 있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다윗이 이렇게 승리할 수 있었던 원인이 어디에 있었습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다윗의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게 해주겠다고 하셨던 약속의 말씀에 기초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다윗이 그 당시 최강대국이었던 블레셋과 모압을 제압할 수 있었던 원인이 다윗 자신에게 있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누구에게 있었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 안에 있었음을 성경은 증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거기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오늘 보면 삼 절과 사 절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소바왕 하다데셀이 유브라데 강가에서 자기 세력을 펴고자 하매 다윗이 그를 쳐서 하맛까지 이르고 다윗이 그에게서 병거 천대와 기병 칠천 명과 보병 이만 명을 빼앗고 다윗이 그 병거 백 대의 말들만 남기고 그 외의 병거의 말은 다 발의 힘줄을 끊었더니. 소바왕 하다데셀이 이스라엘의 북동쪽에 위치하고 있었는데 하다데셀이 세력을 확장하기 위해서 유브라데 강까지 자기 세력을 확대하려고 하고 있었다는 거지요. 사실 하다데셀이 유브라데 강까지 세력을 확장한다 하더라도 다윗과 만날 확률은 극히 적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어떻게 했습니까? 소바왕 하다데셀에게까지 쳐들어가서 하다데셀을 정복합니다. 그랬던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소바왕 하다데셀이 세력을 규합해서 점점 더 강해지면 반드시 어떻게 할까요? 이스라엘까지 쳐들어올 수 있는 가능성이 얼마든지 있었다는 거지요. 그랬기 때문에 하다데셀의 남하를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다윗이 하다데셀을 공격했던 것으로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다윗이 의도적으로 하다데셀을 선제 공격했던 것으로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다윗이 주변 나라들에 대한 영향력과 통치력을 극대화하기 위해서였다는 것입니다. 사실 군사력과 하다데셀의 군사력은 비교가 되질 않습니다.
오히려 하다데셀이 다윗을 상대로 전쟁에서 이기는 것이 훨씬 더 자연스러워 보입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실제로는 다윗이 이겨버렸다는 거지요. 이것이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이것도 역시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약속해 주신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주신 승리라고 밖에는 할 수 없다는 거지요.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상황과 환경을 바꾸신다는 거지요. 왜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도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다윗처럼 승리하기 위해서 하나님 말씀 제일주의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 한 목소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다윗처럼 승리하기 위해서 하나님 말씀 제일주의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기도하실 것은 기저질환자들과 환우들을 위해서 영적으로 육적으로 강건함을 달라고 이 시간 우리 주여 한번 간절히 부르신 후에 한 목소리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